지금 봅시다. 지금 뭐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이거 보세요.
예. 한번 보시죠.
패키지가 지금 이제 목요일날 출시할 거 아니냐? 예?
그렇죠. 목요일날 이제 출시를 하죠.
오늘 유튜브 하는데 상경들은요 삽니다 형님.
AV 윤상일님 감사합니다. 뿌꾸님 최근 별풍 좀 많이 쏜 거 같은데 열혈까지 얼마나 남았나 checking 좀요. 컷이 넘 높아요 유유.
아마 많이 남으셨을 겁니다. 우리 형님 지금까지 35개 정도 쏘신 거라서 너무 많이 남았어요.
네, 진짜 나왔을 거예요. 네.
출시 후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공급 제한을 앞두고 있죠.
얼마 안 남았어, 진짜. 한 달도 안 남았어.
지금 이게 정확한 팩트를 알아야 되긴 하는데 어떤 분들께서 그 프라임으로 문의를 남겼는데 이게 이제 10월 말 공급 제한 걸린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30날인가? 그렇지, 30날이네, 30날.
예, 그러니까 10월 30일이겠죠. 이제 10월 30일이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많은 것들이 좀 변경이 됩니다.
그렇지.
뭐가 변경되겠습니까? 일단은 급여 변경.
5가 올라가죠.
예, 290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규 현역 시즌 등장.
이제 현역 시즌.
예. 그래서 이제 남은 오늘 날짜를 보세요. 오늘 10월 15일입니다. 예, 10월 15일. 자, 이때 기준으로 이제 2주 정도 가량이 남았고, 잠깐만, 우리가 30일을 제외하고 16, 두 번 남았죠.
그렇지. 두 번 남은 거야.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2주 정도 안에 패키지 나올 가능성은 16일.
아, 딱 두 번.
그 다음에 23일 이렇게 두 번 남았습니다.
23일.
자, 그러면 얘네가 딱 사이즈 봤을 때 토츠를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많이 풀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번에 빠친코 출시했을 때 어땠어? 빠친코 후반전 때 토츠 가격 한번 내려갔었죠.
그쵸. 쫙 떨어지겠죠.
왜냐면 이번에 토츠 33인팩이랑 22인팩이 풀리면서 가격이 좀 폭락을 했어요. 근데 추석 버닝부터 시작해서 1+1 막 이런 것들 이벤트를 하니까 다시 가격을 원상복구 그 다음 그 이상까지 뚫었어요.
다시 올라갔어, 얘. 맞아요.
예, 그 만약에 나왔던 선수가 그런 선수였거든. 그 누구야? 네베스 이런 선수. 기억나지?
예.
졸라 많이 떴잖아. 네베스 이거 진짜 많이 썼다. 막 이때야 아마 이때 상이라.
그치. 400조 후반대까지 떨궈졌다가 다시 올랐네.
얘가 원래 660조였다가 이때 두드려 맞고 못 올라가고 522조에 계속 가는 이유는 아직도 빠친코 후반전은 패키지 중에 제일 좋기 때문에 현질하는 중손 이상 형님들은 100만원 이상 하는 분들은 보통 빠친코를 계속하고 있죠.
많이. 그렇죠.
그래서 SSS를 15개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그걸 딱 돌려서 거기에서 이제 토츠팩이 떴을 때 이제 판매하는.
15포인트 이거 하는 거지. 맞아요.
근데 요새 보면은 생각보다 이런 거 있죠.
네.
그 누구야?
야말, 비르츠.
아니. 그 하피냐.
아하, 하피냐?
이런 것들도 지금 천조 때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더라고.
천조. 올랐어. 그러니까 1100조 다시 갔어.
천조 이상짜리의 하피냐라든가 몇 명이 있단 말이야. 그런 선수들은 가격이 조금 조금씩 다시 올랐어요.
그렇지.
그러면 얘네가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딱 2주에 이 두 번의 때 아마 토츠 애들을 많이 공략을 할 것 같아요.
저격을 좀 하지 않을까?
예.
아.
지금 사이즈 봐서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진짜 큰 손 완전히 헤비 현질러 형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 토츠 10카들도 기다리는 게 있을 거예요.
네. 요거 존버하신 분들 많아요.
근데 아마도 개인적으로 많이 풀릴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토츠 진짜 안 붙다, 10카를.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뭐 벨링엄이라든가 비니시우스라든가 많이 원하지만 생각보다, 왜냐면 여러분들 이제 남은 2주 동안 솔직히 얘기해서 얘네가 뭐 열쇠나 이렇게 큰 패키지가 풀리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치, 갑자기 나오는 게 아니라서.
열쇠도 30일이 끝나고 그 다음에 저 뭐야 빠친코 후반전도 30일날 끝나기 때문에 이제 큰 막 한 500만원, 600만원짜리 패키지에서나 이런 것들이 자주 나오는 거지 이런 게 아니라서 앞으로 나올 만한 그 패키지 안에서는 금카에서 10카 뭐 이런 거 위주로 운이 좋아서 몇 프로 확률로 뜨는 경우가 많을 것 같기는 해요.
포함, 그치, 그치. 맞아.
예.
와, 그럼 거의 진짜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만 나오면은 안 뜨겠다.
나오면 뭐 14900FC 아니면은 뭐 9900FC 아니면은 뭐 3500FC 뭐 이 정도일 거 아니야 여러분들.
아, 이런 거에서. 그렇지. 그래서 또 10카 포함 팩들.
근데 사실 여기에서 토츠 시카 애들이 많이 나오겠냐고. 안 뜨지.
거의 희박하죠?
예, 그래서 이번 거를 봤을 때는 토츠 시카가 우리가 지금 풀려있는 매물들이 막 10장 이상씩 막 이렇게까지는 거의 없을 것 같긴 해요.
블루베리님 감사합니다. 뿌꾸형 어플에 레베스 11카 지금 가격에 던지는 게 맞을까요?
예, 11카드는 형님 뭐 가격이 막 2장씩 3장씩 걸려있는 거 아니면 던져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맨날 까보면 뭐 타 이런 거만 뜨더라.
또르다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래서 2000조 대 토치 10카 매물은 언제 판매해야 할까요?
걔네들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래가 활발하게 안 되는 애들, 빨간불 많이 걸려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국화 가격이 많이 오를 때까지 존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형님.
자연스럽게 올라가니까.
예, 왜냐면 토츠 1000에서 2000조 대 애들은 그래도 좀 풀렸거든.
맞아요.
근데 5000조에서 막 경단이 올라가는 애들이 안 풀린 거야. 저런 애들은 국화 가격이 올라서 시카 가격이 오르는 방법밖에 없어, 솔직히.
맞지. 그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존버하는 수밖에 없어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토츠 시카에 대한 기대는 거의 끝이 난 것으로 보이고, 사실 지금 먹으려면 열쇠밖에 없고 빠친코에서도 거의 시카팩은 안 뜨기 때문에, 예.
진짜. 근데 열쇠도 또 10카가 뭐 확정적으로 주는 것도 아니니까.
이번에 그나마 약간 이제 여러분들 기회 보는 건
<laughs> 네.
토츠 이제 그런 것 같아. 그 약간 이제 구매 제한 걸린 팩에서 토츠 뭐 한 100
아.
10카페? 금카페?
100명 시카팩 뭐 이런 거 하나 막 진짜 운 좋게 뜨는 분들.
아, 이런 식으로 그치. 아, 정말 운 좋게요. 0. 몇 프로 뚫고.
근데 여기에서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막 한 2000조 이상짜리 먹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생길 수는 있긴 하지. 왜냐면 이런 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구매 제한으로 풀리는 경우 많잖아. 보통 이때 나오는 게 저격팩 구매 제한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상자에서 토츠팩 나오거나 막 이런 경우가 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풀리길 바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지? 맞아요.
아니요, 비밀 아닙니다. 뚜꺼도 이거 얘기했어요, 그거죠.
네.
그래서 아마 토츠에 대한 거품은 여러분들 11월 되면 더 심해지고 이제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대로 유지하는 게 정배일 것 같긴 한데.
그렇죠, 그렇죠.
네.
거의 뭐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은 있긴 한데 8카들은
그치, 팔카들이. 맞지.
이제는 얘네들이 풀게 뭐 WS나 이런 것들도 많아. 그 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또 현역 그거 나온 다음에 야, 잠깐만, 그 형님 어디 계시지?
아. 호날두 형님이요?
WS 9카.
아니, 조금 내리면 있어요. 아니, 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요?
이건 뭐야? 포로.
자, 보자, 보자, 보자. 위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여기 있다.
이것도 드셨대.
와. 어디서 드신 거지?
야, 이 형이 궁금하다. 이 형님 어디서 먹었을까?
그러니까.
이 형님이 사진 보내주셨는데, 잠깐만.
아, 그 사진을 보면 되겠구나.
와, 근데 이 형님 한순간에 진짜 구단같이 순위권으로 그냥 들어가 보셨네, 진짜.
다 이 갓 일경인데. 무슨 팩이죠? 여기 있다. 열쇠 800개네.
열쇠 800개네.
아, 800개. 아, 근데.
아, 이 형님 열쇠 800개가 그거네. 그, 몇 개 하다가 열쇠 800개가 떴나봐.
그치, 그치. 그, 레전더리에 뜨셨네.
거기 뜨셔가지고 그거 딱 800개를 넘버 세븐을 가셨나 보네.
그치. 거기서 또, 호날두 9가 뜬 거고.
야, 진짜 운 레전드다, 진짜.
그치, 그치.
와, 운 리얼 레전드다, 리얼 레전드.
인정합니다. 와. 아, 부럽다.
나도 2팩 까봤는데. 나는 홀랑 국화 나왔는데.
가격 차이 너무 심하다. 네. 너무 심하다.
나도 저거 먹고 싶었는데.
아니, 내일 급여 250 아닙니다. 저기 있죠, 여기, 여기. 아크로바트 나오셨네. 딱 뿌꾸에 원하는 거네.
이게 존나. 이래서 내가 이거 사려고 한 거야.
그치, 그치. 크로스포스 달려있어서.
왜냐면 이거 크로스, 아니, 이거 acrobatic만 넣으면 이걸 달고 싶고, 이걸 넣으면 이걸 달고 싶어.
맞아, 맞아.
이게 존나 특성이 그렇다니까.
두 개 다 있으면 좋은데.
와, 진짜 부럽다. 아.
피르미도 갖고 계시네. 그러네. 피르미도 갖고 계시네.
피로는 안 풀렸죠, 아직도.
안 풀렸을 거예요, 아마. 피르미노. 와, 씨.
여러분들 잠깐만. 이번에 그래도 그 가능성 저격팩 이런 데서 운 좋으면 좀 뜰 수 있겠네.
저격? 아직 빨간색 많이 걸려있는 거.
이게 200조 때는 조금 세니까 보통 저격팩에서 나올 만한 가격대 봤을 때는 100조에서 200조 때 약간 안 풀린 애들 있으면은 저격팩에서 좀 그나마 목요일부터 좀 풀리겠는데?
그지, 그지, 그지.
만약에 아니 14만원짜리 말고 다른 걸로 만약에 좀 나오면은 괜찮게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잠깐만 여러분, 이거는 근데 열쇠에서도 가능성 있지 않냐?
그쵸. 열쇠 그 우리 포함팩에서 먹을 수 있긴 하지.
240개 열쇠에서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어. 그리고 혹시나 내일 또 점검 끝나고 그거 하려나? 자동갱신 시키려나?
그것도 가능성 있어.
어.
자동갱신이 답이긴 하네. 잠깐만, 얘는 얼마나 써 지금? 라우터로 풀렸어 혹시?
얘도 안 풀렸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야, 근데 얘는 좀 비싸다.
이게 존나 애매하다. 이게
진짜.
김치 담는 가족님 감사합니다.
풀리기에 되게 애매한 가격인데?
몇 달 만에 제가 뽑은 세븐두가 평범해진 느낌이네요. 키키우.
그러니까 형님 세븐두가 이제 그때는 진짜 거의 WS급이었잖아.
에, 말이 안 되는 카드긴 했는데.
아, 열쇠 60개짜리에서 WS 금카 뜨긴 합니다. 근데 열쇠 60개. 아, 근데 거기는 BP가 뜰 수 있어가지고
그치. 그건 진짜 로또잖아, 그것도.
약간
아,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네.
아무튼 WS 중에서도 지금 200조 때부터 안 풀린 애들이 있어서 예, 맛있다고 또 피자.
예. 하.
불닭 피자.
불닭, 아, 불닭.
아, <laughs> 불닭 피자 맛있다고 또 앞에 믹슈님에게 따봉을
에. 이거 봤어. 내가 투따봉 날려주신 거 봤어요.
주신 분이 계시고요. 예, 중거리 차이가 너무 심해 저거.
맞아요.
내일은 일단은 오전에는 저 아마 원래 그 오랜만에 그 스튜디오에서 방송할 것 같고요. 왜냐면 아침에 아침 방송이라서.
초반 빨리 해서. 에.
지금 비방인데 창문 가려놨구만 뭐라는 거냐? 안 가려놨는데?
저분 진짜 안 오셨다. 예, 저분 안 오셨어.
안 가려놨어 이 명꼬바 이 새끼야. 이 새끼 오지도 않아놓고서 저거 씨.
예.
예, 그래가지고 내일은 아마 방송 두 번 나눠서 할 건데 오전에는 원래 스튜디오에서 하고 밤에는 여기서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내일 종게임 오랜만에 동생들이랑 좀 가는 날이다 보니까
오전에 점검이 끝나잖아, 내일. 점검 끝나고 패키지가 나올 수 있어가지고 또.
우리가 방금 여러분들 했던 얘기 요거 우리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이거 16일 신규 패키지 나올 수 있어서 <laughs> 또, 예.
예.